자, 그러면 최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부동산부터 보겠습니다. 어떤 부동산일지 화면을 통해 만나. 네, 서울 강북 지역 중에서도 참 눈에 띄는 지역이죠. 마포구. 이 마포구에서도 이 마포라는 이름을 딴 마포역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자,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드리죠. 자, 먼저 이 개요 정보부터 살펴주실까요?
네, 어, 마포구는 이제 뭐 거기가 한강변의 삼분의 이를 접한 곳이기 때문에 거의 굉장히 청정하게 이르, 우리가 아, 이룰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마포구는 주변이 용산이라든가 또 내지는 합정동이라든가 옆에 보시면 뭐 여의도라든가 강남의 교통편이 상당히 아주 일 등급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금 오 호선 마포역에서 도보로 삼 분 있는 아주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이십구 점 팔사구, 대지 지분이 십구 점 칠사구, 오 층 건물입니다. 투룸이고 거실, 화장실 모든 게 옵션으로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준공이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달 말 정도에 준공이 예정에 있어서 아마도 이제 곧 입주도 될 수 있는 그런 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투룸에 칠억 이천입니다.
자, 그러면 건물의 특징은 어떻게 될까요?
네, 건물은 이제는 이제 외장은 다 띄었고요. 어, 봐서 보면 아마 주변에서 제일 일 등 가는 아주 좋은 고급스러운 주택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 층에는 필로티입니다. 여기에 접근을 하려면 아주 큰 도로에 큰 양방으로 다닐 수 있는 도로에 접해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굉장히 밤이나 또 내지는 새벽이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상당히 그 안전보호가 될 수 있는 그런 주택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층은 필로티의 주차장이고요. 주차장도 거의가 일 대일 될 수 있게끔 넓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오 층 건물입니다만 내부로 들어갔었을 때 모든 게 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실이라든가 또 내지는 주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내지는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는 이런 부분인데, 이 시스템은 여기에 지금 현재 세탁기, 건조기까지 되는 세탁기 또 내지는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 굉장히 적절하게 잘 되어 있고, 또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 모든 게 그, 그 아주 유적절하게 잘 갖춰져 있고, 화장실에 대한 부분도 조금 넓습니다. 그래서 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별도로 있기 때문에, 어, 살아가는데 공간에 대한 부분은 아주 좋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충분한 대지 지분을 갖고 건물이 새롭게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신축 건물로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곳 투룸으로 널찍한 구조 갖고 있죠. 그리고 어, 주방도 욕실까지도 정말 세세하게 신경 쓰는 적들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건물의 특징, 장점들 한번 챙겨봤고요. 자, 그런데 여기 건물의 이런 장점들, 뭐 새 건물이니까 당연히 많겠죠. 더 중요한 건 동네가 갖고 있는 환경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마포역의 초역세권 환경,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떤 개발이 있을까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입지와 호재는 어떻습니까?
네, 입지는 우리가 마포구라 그러면 교통편에 대한 부분은 그야말로 사통팔달이고, 주변에는 이미 그 업무들이 상당히 많은 지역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수요는 넘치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오 호선 마포역입니다. 마포역에서 초역세권에 도보로 한 삼 분 거리에 있고, 또 이곳에는 양방으로 달릴 수 있는 아주 큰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에 보면 공덕에서는 육 호선 또 내지는 공항철도라든가 또 여기는 또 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사통팔달로 전철에 대한 부분도 환승에 대한 부분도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마포구에 대한 부분은 상당히 한강과 또 내지는 어, 공원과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전자상가라든가 또 내지는 바로 옆에 용산에 있는 역이라든가 또 한강공원이라든가 하나 우리가 마포대교만 지나면 또 여의도가 있습니다. 여의도에는 공원이라든가 또 내지는 대형 병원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활에 대한 인프라, 생활에 대한 생활 이런 부분은 상당히 풍부하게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참 마포를 선호하는 이유는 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에, 용산이라든가 옆에 강남이라든가 광화문, 마포, 여의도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수요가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옆에 마포구에 대한 부분도 본사 또 예전에 용산 또 여기는 광화문, 여의도 모든 대기업들이 모든 게 이쪽에 또 줄을 지어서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많은 인구들이 수요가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만 해도 삼십만 인구의 직장인들이 있을 뿐더러 마포에 대한 부분 또 광화문에 또 용산, 우리가 교통편에 다녀도 이십 분이면 어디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주 핵심 지역에 아, 가운데 있는 어, 입지에 갖춰져 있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되고, 이곳은 마포구 도화동을 말씀드리는 것은 또 내지는 마포구 마포역에 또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곳의 이슈가 상당히 큰 부분이 있거든요. 어, 보면 한강변의 재개발 쪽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지금 현재 어, 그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만 마포 역세권은 도시형 정비 재개발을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그 조합원들이 삼백사십, 오십 세대뿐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또 내지는 여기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용적률에 대한 부분은 칠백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일반이라든가 세대는 천구백구십육 세대가 여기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사분의 일일 그 조합원과 여기에 지금 현재 거주할 수 있는, 어, 이런 부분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하나의 장점을 놓고 본다면 분담금을 내지 않아도 팔십사 제곱미터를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현재 지금 마포구 역세권에 대한 부분은 주변에는 이미 아파트로 굉장히 많이 노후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삼성이라든가 현대라든가 우성이라든가 주변이 이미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는 마포 초등학교가 바로 곁에 있어서 학교의 지분도 내놓지 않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여기 랜드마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사십구 층짜리가 올라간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역세권 칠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은 여기에 사십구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여기 조합원이 된다면 거의 남향 쪽으로 바라보면서 한강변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한강변을 바라보면 바로 여의도가 있거든요. 이 여의도에 대한 부분도 숲이라든가 또 내지는 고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즐기면서 우리가 입주해서 살림할 수 있는 그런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위치이면서 입지 조건이면서 여기가 우리가 팔십사 제곱미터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끊임없이 지금 현재 철도라든가 또 내지는 도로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데 용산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 용산역은 도보로도 가능합니다. 공덕이라든가 용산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도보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용산역에는 지티엑스 노선이 비 노선이 지금 현재 진행 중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용산역은 케이티라든가 또 내지는 여기에 조금 있으면 신분당선도 이쪽으로 옵니다. 이 신분당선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또 여기는 일 호선이라든가 사 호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용산역은 그야말로 우리가 그 철도의 중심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미래 항공까지도 교통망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여기 추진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강변에 또 내지는 항공의 편에 있는 교통, 또 여기에서 보면 김포공항이라든가 인천공항에도 상당히 근접한, 인접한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신안산선이 또 들어오죠. 일 차적, 이 차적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지금 여기서 시흥까지 가려면 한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안산까지 또 내지는 화성까지 가려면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하지만 신안산선으로 이게 지금 현재 된다면, 개통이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통 예정으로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지금 현재 삼십 분이면 닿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삼십 분이라는 부분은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아주 초고속의 지금 현재 전철이, 복선 전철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서 어, 우리가 도화동에 지금 음, 첫 번째는 이렇게 교통망이 더 추가로 들어온다는 부분, 두 번째는 또 여기가 역세권 개발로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 미래 가치가 충분하게 넘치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동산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서울의 마포다 하면, 게다가 마포역이다라고 하면은 다 가늠이 되시잖아요. 거기에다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드리죠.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그리고 지티엑스 이야기, 신안산선까지 정말 엄청난 호재들도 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입지와 호재까지 살펴드렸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가격 전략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전략은 어떤가요?
네, 어, 여기는 마포라는 그런 부분은 우리가 첫 번째 보면 주택이 그렇게 지금 현재 노후가 돼 있는 거는 아직 저렴한 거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무언가 이슈가 있는 곳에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슈로 본다면 여기가 재개발 부지라는 거거든요. 역세권 재개발로 인해서 사십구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 지역 내에 있는 다세대를 말씀을 드립니다. 매매가는 투룸인데 칠억 이천이고요. 임대가는 삼억 오천이고 우리가 실거주도 가능하십니다만 투자를 하신다면 전세나 월세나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전세를 놓을 경우에는 삼억 칠천만 원 투자하시면 되시겠습니다.